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하고 우리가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패의 원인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보통 이 창업 시장에서 창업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대표님 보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실패 얘기만 해도 한 10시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laughs> 그러세요? 네.
왜냐하면 저는 성공학개론이 아니라 실패학개론을 정말 좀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음, 네.
예. A 플러스 B는 실패, B 플러스 C는 실패.
음, 음,
어떻게 하면 실패하더라는 얘기를 우리는 성공 사례는 온갖 미디어 언론을 통해서 뭐 했어, 성공했어요, 만세 이런 경우는 많이 봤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그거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음,
백종원 사장님이 성공했는데 백종원 사장님이 될 것 같습니까?
음,
안 돼요. 우리가 잡스 성공했는데 한국에 잡스 나왔습니까?
그렇죠. <laughs>
안 나와요.
네, 그렇죠.
그거는 특별한 0.00001%의 하나의 케이스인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근데 그 케이스가 나한테 온다? 그 환경이 똑같아져야 돼요. 그 환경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실패는, 저는 꼭 이제는 실패는 우리가 흔히 중국 고사에서 병가지상사, <laughs> 전쟁터에서 흔히 있는 일, 이런 세상이 돼버린 거죠.
네. 네. 그러게요. 네.
그래서 실패는 이제 뉴스도 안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왜 실패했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컨텐츠는 없어요.
음, 그러게요.
어디에도. 그냥 실패했대요. 근데 다들 실패한 당사자를 제가 붙잡고, 사실 제 전화기에 10,000명 이상 이제 입력이 돼 있는데요.
그래요. 어휴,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우리나라에서 아마 실패한 사장님들, 내지는 실패 직전의 사장님들을 저만큼 많이 만나보신 분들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음,
근데 이분들에게 물어봅니다. 사장님, 왜 실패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1번. 아, 이 아이템이 문제였어.
아이템. 네.
2번, 이 브랜드가 문제였어.
네.
3번, 이 본사가 문제였어.
남 탓을 하네요. <laughs> 음, 음,
4번, 이 동네가 문제야. 아, 이 동네 정말 쳐다보지도 않을 거야. 5번, 사람이 문제야. 아, 이 직원 때문에 망했어.
음,
결국은 모든 실패는 내 탓이 아니고 다 남 탓인 거예요.
많다.
사실은 그 실패한 가게 50%는 사장님 탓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그 실패한 사장님들을 만나보면 첫째, 내가 실패했다는 거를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음, 음,
왜냐하면 그게 자존감이거든요.
그쵸. 네.
이게 자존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패를 실패로서 인정하셔야 돼요.
네.
이거를. 그래서 저는 이 실패 원인 그러면 저는 첫 번째는 결국은 사람입니다.
네.
사람. 저는 뭐 예를 들어서 대학 박사 논문 정도 하나 쓴다면 자영업의 어떤 성패를 결정하는 변인에 관한 연구, 뭐 이 정도 되면 박사 논문급일 거예요.
근데 그 박사 논문 쓰지 않아도 저는 알아요. 최소 50%는 창업자 때문이에요. 즉 창업 주체 경쟁력.
네.
첫 번째. 그리고 나머지 한 25%가 아이템, 뭐 브랜드 이런 것 때문일 거예요.
네.
나머지 또 마찬가지로 한 20에서 25%가 상권, 이런 뭐 그다음에 이런 매니지먼트, 마케팅 이런 게 아마 포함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실패 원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case by case 전부 다릅니다.
그러겠죠. 네.
이거를. 그래서 저는 창업자들, 특히 초보 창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영업자 실패 사례를 100개 정도는 좀 직접 발로 뛰어서 공부해 봅시다.
음, 네.
너무 많습니다. 그 실패하신 분들에게 첫째, 실패 직전에 가게 사장님들을 가서 고객이 좀 돼주시면서, 고객이 돼주시면서 직접 그분이 어떻게까지 지금 이렇게 어려워지시게 된 그 과정을 꼼꼼하게 체크하는 노력.
음, 음, 음,
이게 저는 우리 지금 자영업 시장에서 창업 예정자분들, 초보 창업자분들이 꼭 한번 접근해야 되는 창업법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군요. 음, 좀 전에 대표님께서 이 창업 실패 원인은 대표자가 50% 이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그런 사례가 뭐 수없이 많겠지만 뭐 하나 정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예, 예. 야, 정말 이 실패 사례 중에서 저는 좀 가슴이 아픈 게 허무하게 실패한 사례들이 많거든요.
네. 허무하게. 네.
제가 꼭 실패하신 분들한테 제가 최근에도 만난 이 퇴직하신 분이고 되게 스마트하시고 똑똑하시고 이런 분들인데 제가 그 보니까 이 프랜차이즈 브랜드 자체가 극도로 치고 빠져야 되는 사이클이 짧은 유행 아이템이더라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이 아이템 누가 하라고 그랬어요?
네.
제가 이렇게 여쭤봤더니 그분 하시는 말씀이 아 그냥 집사님 때문에 알게 됐는데 뭐 <laughs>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래서 주변인의 권유로 인해서 딱 보니까 이거 돈 된대 이래서 했다가, 그리고 또 두 번째 이거 누가 하라고 그랬습니까?
음, 음, 음. 주변 소개로.
보면 아 그냥 박람회 한번 갔어요.
박람회.
그러면 박람회에서 영업하시는 이런 선생님들은 한번 지나가신 분들이 가서 계약만 하면 그냥 수당 또 몇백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거기에 해서 당연히 잘 될 줄 알고 했는데, 야, 이게 6개월이 못 갔습니다.
음,
이런 분도 있었고요.
음,
최근에 또 가장 기막혔던 사례 중에 하나는 최근에 그 요즘 창업 시장의 업태가 너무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요.
네. 네.
소위 말해서 요 아까 지금 브랜드도 브랜드지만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 시장과 부동산 시장이 연동돼 있거든요.
네.
항상 이게 뒤쪽으로도 또 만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은 이게.
그렇겠죠. 네.
근데 그 부동산 선수들과 프랜차이즈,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선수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영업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근데 이 요즘은 프랜차이즈 브랜드 같은 경우가 이 무슨 브랜드 창업하면 부동산 중개업소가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군요. 네.
이거를.
네.
근데 그분이 처음에 얘기했을 때 손익계산서를 보여줬다는 거예요.
네.
야, 이거는 그 어디야 특수상권인데, 야, 이거 누워있어도 1억도 안 들어가고 누워있어도 딱 한 달에 700, 800 떨어지고 그냥 1,000만 원 떨어집니다.
네. 음,
손익계산서 딱 보여주니까 초보 창업자들은 아이고 이게 얼마나 좋아. 근데 손익계산서에 보면 이게 정액, 정률, 월세 내는 게 있는데, 또 요즘은 갑 입장에서는 기본 최소 정액, 그 다음에 더 많이 벌면 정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한 달 월세가 최소 500, 600은, 그러니까 뭐 1억 매출을 올리면 수수료 15% 그러면 1,500이잖아요.
네. 네.
1월.
음,
그러다 다 빼고 나면 1,000은 떨어진다 했는데, 문제는 그 특수상권 자체가 그 전까지는 됐는데 건물 자체가 갑자기 전체가 상세력이 빡 떨어지는 이런 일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나의 의지와 무관하게 그 건물에 사람들이 안 들어오게 되는 이런 특수상권 피해 사례도 너무나 많았는데, 결국은 그분은 최초 영업사원에게 손익계산서 하나 보면서 와, 1,000만 원이 어디야. 아, 야, 이건 가능하다고. 이미 또 기존에 하고 있던 걸 인수한다고.
음,
근데 인수를 했는데 인수 직전까지는 포스 데이터 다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지속까지 하는 이런 사례들. 그래서 저는 참 이거 너무나 허무하다.
음,
그러면 아, 이거 계약하기 전에 전화 한 통화라도 좀 하셔서 여쭤보시지.
음, 음, 그렇군요.
이런 케이스는 정말 너무너무 많죠.
네.
사실은. 근데 실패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나만 좀 첨언드리자면, 저는 아까 병가지 상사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실패도 잘 실패해야 됩니다.
네. 음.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게 어떤 뜻이죠?
그러니까 저는 예를 들어서 청년 창업자들 입장에서 본다면 20, 30대, 20, 30대는 꼭 한번 실패해 보십시오.
네.
저는 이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왜냐하면 성공한 창업자를 인터뷰해 보면 내가 옛날에 힘들었어.
음,
이건 다 실패나 시행착오를 해봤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나 지금까지 단 한 번 실패한 적 없어. 근데 나는 백전백승이야. 이런 창업자 일도 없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거를. 그래서 저는 어차피 실패를 경험한다면 청년기에 꼭 한번 실패해 봐야 됩니다.
음,
두 번째는 기존 창업자라고 하더라도 아까 좀 잘 실패해야 된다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창업자들의 평균 투자 금액은 아마 업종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만 최근에 중기청 데이터로 보면 한 1억 정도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거든요.
네. 음,
아까 100만 명들의 평균 투자 금액 1억.
네. 네.
그 중에서 25%는 빚내서 창업해요.
아유, 네.
그러니까 한 7천 정도의 종잣돈 가지고 1억 정도를 창업해요.
음,
근데 문제는 이 1억 정도 창업하신 분들이 잘 실패하는 법은, 아, 내가 실패했어.
근데 종잣돈 25% 날렸어.
네.
이 정도는 저는 잘 실패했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근데 거꾸로 아, 내가 진짜 망했어요. 그래서 종잣돈 지금 얼마 남았어? 25%밖에 안 남았어요.
음,
이건 제가 시체말로 쫄딱 망한 거죠.
그쵸.
이게 그래서 저는 실패도 저는 실패의 결이 있고 반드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실패, 그게 중요한데 특히 이제 50대 이상 창업자들이 진짜 75% 80%를 날려버리면 아마 90%는 아마 황혼이혼으로 갑니다.
네. 음, 음. <laughs> 참, 이게 웃을 일이 아닌데 제가 좀 웃어버렸네요.
<laughs> 예, 이게 되게 심각해요. 진짜 웃을 일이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게 현실이에요.
음, 네.
그래서 제발 눈높이 교정을 좀 하시고 장렬하게 망하시려면 제발 청년기에 좀 망해보시고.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대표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가 야구 선수가 타자가 3할 때 타율을 치면 엄청나게 잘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엄청난 실력을 가지고 3할 때 타자도 결국 7번은 실패를 하는 거잖아요. 3번 성공하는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훌륭한 타자들은 내가 7번 실패한 것을 남 탓하는 게 아니라 계속 교정을 해가죠.
맞아요.
그러면서 3할 때를 유지하는 거니까 우리도 실패는 없을 수가 없죠.
맞습니다. 예. 음, 맞습니다.
받아들이고 개선해서 우리도 3할 때를 유지한다고 하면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이제 아이템이, 창업 아이템이 진짜 수백, 수천 개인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어떤 아이템을 이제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창업을 할 때. 근데 아이템을 선정할 때 어떤 아이템을 선정하냐에 따라서 이게 성패가 그때 갈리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맞아요. 25년 저 회사 운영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요.
네. 음, 아이템.
근데 올해 뜨는 아이템 한 3개만 좀 알려주세요.
<laughs> 그래요.
유망 아이템, 괜찮은 아이템, 돈 되는 아이템.
음, 네.
그러니까 아이템 찾기 산만리하는 이 트렌드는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창업자들은.
네.
그럼 좋은 아이템, 나쁜 아이템 어떤 겁니까? 저는 먼저 이 얘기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물론 아이템이야 이 창업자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결정하는 게 맞습니다만, 저는 그냥 시장 전문가 입장에서 아이템을 크게 한 5가지 정도로 기준을 본다면, 아이템을 평가하는 첫 번째 기준은 말이 필요 없이 투자 수익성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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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성. 그쵸. 네.
수익성.
네.
야, 얼마 투자해서 얼마 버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얼마 투자해서 얼마 버는데 그 지금 이 수익성이 지속 가능한가?
지속 가능성. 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수명 곡선 보셔야 됩니다.
음,
수명 곡선. 이 아이템의 수명 곡선. 수명 곡선은 야, 거의 한 90년대 초반 같은 경우는 야, 서울 명동에 어떤 거 떠요.
음,
그러면 부산 해운대에 한 2년 후에 내려왔고요. <laughs> 저기 전남대 후문로타리 이런 데 한 3년 후에 내려왔고요.
음, 네.
즉 서울에서 뜨면 지방까지 내려가는데 한 2년은 걸렸거든요.
음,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근데 요즘은요, 사실은 거의 뭐 동시 패션으로, 실시간으로 전국 상권에 대한 어느 지역이 먼저 뜨고 늦게 뜨고 이런 거 없어요.
실시간으로 이제. 예. 그렇군요.
오히려 뭐 부산 같은 경우는 서울보다 먼저 들어오는 경우 너무 많고요.
음, 그쵸.
일본 아이템 이런 경우는.
음,
그래서 저는 반드시 투자 수익성, 두 번째는 수명 곡선, 라이프 사이클을.
음, 네,
그래서 야, 이 아이템을 라이프 사이클은 동네마다 다를 수 있고 상권마다 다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여기서 한다면 1년 버틸까? 2년 버틸까?
음,
5년 갈까? 야, 장수 창업 10년까지 간다고? 과연? 뭐 이런 어떤 사이클 중요하고요. 세 번째, 창업자 입장에서 우리 한국적인 상황에서 참 필요한 게, 야, 우리 퇴직하신 선생님들은 가장 중요한 게 소위 말해서 남들 시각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이 사회적 평판인데 요즘 김서방 뭐 한대니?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요즘 아이 아빠 뭐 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나도 대외적으로 아까 야, 나 이거 해요.
음,
그래서 남 보기에 좋은가 그렇지 않은가도 아이템을 평가하는 초보자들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기준이에요.
그럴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거만큼은 좀 극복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주창합니다만, 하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고요.
그렇군요.
네 번째는 저는 야, 이 아이템을 내가 직접 했을 때 핵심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 기술을 내가 가질 수 있나?
네,
즉 뭐냐면 전문성을 내가 취득하는 건가 아니면 전문성은 남이 가지고 있는 건가?
전문성. 네,
즉 어떻게 보면 저는 좋은 아이템이라는 것은 숙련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은 아이템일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저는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저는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정육점 같은 사업.
정육점. 네, 음,
너무 좋은 사업이에요. 그냥 쉽게 이런 걸 따져보지 않아도 정육점 하시는 분들 보면 형제가 다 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아니, 형제한테 아이템을 추천해 줄 때 안 좋은 거면 시키겠습니까?
음,
이건 뭐냐면, 야, 정육점이 좋은 아이템은, 야, 그럼 나도 정육점 해야지?
음,
그 몇 년 배워야 될 것 같습니까? 그 업계 워딩으로 3년은 배워야 돼요. 이러고요. 제가 정육점 전수 창업도 한번 시켜봤는데 최소 전수 창업으로 프로그램으로 돌리더라도 1년은 돌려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정육점 창업의 숙련도는 쉽게 얘기하면 소, 돼지, 뼈와 살을 분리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네,
<laughs> 이거는 골반이죠.
<laughs>
<laughs> 그게 하루아침에 금방 되겠습니까?
그러게요.
이게 숙련 기간.
네, 네,
반대로 요즘 허접한 프랜차이즈 브랜드 보면, 아, 시간 필요 없어. 일주일 안 걸려. 3일이면 돼요.
음,
이 아이템은 뭐냐면, 아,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요. 이런 얘기죠.
그건 그러겠네요.
이거를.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전문성의 숙련도 여부가 오히려 길면 길수록 좋은 아이템이다.
음, 네, 그렇군요.
마지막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행복 가치죠. 그래서 행복하니?
같이, 같이.
저는 예를 들어서 제가 지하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만나뵌 적이 있는데, 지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도 뭐 잠실 지하상가, 영등포 지하상가, 유명한 지하상가 상권도 있습니다만 그쪽에서 돈은 많이 벌었는데 호흡기 질환 때문에 제가 지하 탈출했어요.
네. 그런 분들 있죠.
이런 분도 많이 만났고요.
네.
또 한결처럼 돈은 많이 벌었는데 아이고 내 다리가 힘들어가지고 이제 도저히 못해요. 결국은 돈은 많이 버는데 저는 그 돈을 많이 번 사장님의 얼굴이 이제 좀 이거 보시면 얼굴 보면 아시잖아요. 아이고 저분 되게 행복하시구나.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 마지막 가치는 행복 가치를 평가하는 이 5가지 기준 정도로 좋은 아이템과 나쁜 아이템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하네요. 아유, 너무 이렇게 잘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유행은 이게 짧게 지나가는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전에 그 조개구이집 엄청나게 생겼다가 그냥 싹 없어졌는데 그 조개구이집이 생각이 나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대표님 방금 말씀하신 5가지를 다시 한번 이제 제가 생각해 보면 지속 가능하냐, 또 수명 곡선이 기느냐, 남보기에 좋게 보이는가, 이제 사회적 평가죠.
음, 음,
이런 걸 너무 이제 신경 쓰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번째가 이제 전문성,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아까 소약형 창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내가 행복한가, 그런 이제 가치를 두고 창업을 준비하신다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